안녕하세요, 여러분. 헤만이에요. မင်္ဂလာပါရှင် Haymarnပါ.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재미있는 미얀마말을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 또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은 누군가의 질문을 대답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카톡으로 엊그저께 어떤 분이 문자 보내주셔서 물어보셨습니다. 그 질문은 일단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ကောင်းပါပြီဒါဆိုလဲနောက်မှဆက်ပြောကြတာပေါ့라는 그 문장에 나와 있는 짜라는 말 자체를 물어보셨습니다.
그 질문을 제가 바로 그날에 대답해 드렸는데 저도 비몽사몽 상태로 대답했으니까 좀 실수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확실하게 대답해 드렸습니다.
일단 그거를 제가 그 문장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그 문법을 먼저 우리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동사 뒤에 뭐뭐 합시다, 뭐뭐 읍시다, 갑시다, 먹읍시다. 반말은이라면 뭐뭐 하자 라고 얘기할 때 미얀마말로 자조, 자야아오 아니면 자매. 동사 뒤에 뭐뭐 읍시다 아니면 뭐뭐 자라고 얘기할 때 미얀마말로는 자조, 자야아오, 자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읍시다 아니면 자라는 말이 두 명 아니면 두 명 이상 말할 때 표현하는 말이에요. 미얀마도 똑같아요. 이 자라는 말 자체가 두 명 아니면 두 명 이상 사람들이 얘기할 때 표현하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문장 하나 살펴볼게요. 우리 같이 갑시다. 우리라면 혼자 우리라고 표현할 수 없죠. 혼자라면. 두 명 아니면 두 명 이상, 세 명도 될 수 있고 네 명도 될 수 있어요. 그렇게 사람들이 두 명 이상 말할 때 표현할 때는 우리, 뭐뭐 합시다, 뭐뭐 갑시다 라고 얘기해요. 한국말에는 그렇게 표현하는 듯이 미얀마에도 두 명 아니면 두 명 이상이라면 이 자소라는 문법을 사용해야 돼요. 자소 아니면 자야아, 자매. 이 세 가지의 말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하시면 돼요. 이거는 똑같은 의미니까 상관없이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우리가 번역해 보자면 우리, ကျွန်တော်တို့.
우리 ကျွန်တော်တို့ 같이 같이 အတူတူ ကျွန်တော်တို့အတူတူ 갑시다 가다 သွား 뭐뭐 읍시다 아니면 뭐뭐 비웁시다 아니라면 ကြမယ် ကြစို့ ကြရအောင်. 자, 여기서는 제가 ကြမယ်로 표현해 볼게요. သွားကြမယ် ကျွန်တော်တို့အတူတူသွားကြမယ်. 우리 같이 갑시다. 여기 보세요. ကြ라는 말 자체가 들어왔죠. 왜? 여기서 우리가 되니까 한 명 아니고 한 명 이상 말하니까 여기에 ကြ라는 말 자체가 들어온다라는 거 꼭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내일 공원에서 봅시다. 만납시다. 이 말에도 이 봅시다라고 얘기하면 이 사람이 혼자는 스스로 거울을 보고 야, 내일 우리 공원에서 보자라고 얘기할 수 없죠. 그러면 두 명도 될 수 있고 아니면 세 명, 네 명도 될 수 있어요. 미얀마에는 ကြစို့, ကြရအောင်, ကြမယ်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로 골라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내일 မနက်ဖြန် 공원 ပန်းခြံ에서 마 봅시다. တွေ့ 이번에는 제가 ကြစို့라고 얘기해 볼게요. တွေ့ကြစို့. 내일 မနက်ဖြန် 공원에서 ပန်းခြံမှာ 봅시다. တွေ့ကြစို့. မနက်ဖြန် ပန်းခြံမှာ တွေ့ကြစို့. 같이 먹읍시다 라는 말. 자, 같이 먹읍시다. 뭐뭐 읍시다. 뭐뭐 비웁시다. 뭐뭐 읍시다. 자, 같이 먹읍시다. 같이 အတူတူ 먹읍시다. 먹다 싸. ကြစို့ ကြမယ် ကြရအောင်. 이번에는 제가 ကြရအောင် 라고 표현해 볼게요. စားကြရအောင် အတူတူစားကြရအောင် 같이 먹읍시다. အတူတူစားကြရအောင်. 자, 그러면 두 명 아니면 두 명 이상 말할 때 항상 ကြစို့ ကြရအောင် ကြမယ် 이 세 가지 하나로 골라서 사용하면 돼요. 또 주의해야 하는 거 있어요. 자, 이 세 가지 말이 있는데 똑같이 나오는 말이 있어요. 뭐예요? ကြ. 여기도 ကြ라고 하는 말이 있고 여기도 ကြ, 여기도 ကြ라는 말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ကြ라는 말 자체가 한 명, 이상, 두 명, 세 명, 네 명, 많은 사람들을 표현할 때 이 자라는 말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주의하시면 돼요. 이 자라는 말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들이 같이 밥 먹고 있어요. 자, 여기에 보세요. 고 있어요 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그죠? 아까 뭐뭐 합시다도 아니고 뭐뭐 읍시다도 아니고 이번에는 고 있어요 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근데 앞에 우리가 밥 먹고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먹고 있어요? 그렇죠. 한 명 아니겠죠. 한 명 이상이겠죠. 왜냐면 학생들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두 명도 될 수 있고 세 명도 될 수 있고 네 명도 될 수 있다라는 말이죠. 학생 몇 명이 모여서 같이 밥을 먹고 있다라는 말이겠죠. 자, 그러면 고 있다라는 문법을 우리가 다시 살펴보자면 고 있어요라는 이 문법을 미얀마말로 번역하면 네데라고 말해요. 네데. 자, 네데라는 말이 혼자 이동할 때, 혼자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는 네데라고 말해요. 근데 이렇게 몇 명 정도의 사람들이 모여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때 앞에 주어가 한 명 이상 있을 때는 요 고 있어요라는 말을 네자대라고 표현해야 돼요. 왜 자라는 말이 끼어 있지? 그렇죠. 이 주어가 한 명만 아니니까 한 명 이상, 두 명, 세 명, 네 명 정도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 네자대라고 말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말이 어떻게 되겠어요? ကျောင်းသား냐면 남학생이에요. ကျောင်းသူ이라면 여학생이에요. 자, 여기서는 제가 남학생이라고 표현할게요. ကျောင်းသားတွေက 같이 အတူတူ 뭐 하고 있죠? 그렇죠. 밥 먹고 있어요. 그러면 밥,ထမင်း 먹다, စား, 니, 자, 네. ကျောင်းသားတွေက အတူတူထမင်းစားနေကြတယ်။ 자, 그러면 아까 질문을 우리 다시 살펴볼게요. ဒါဆိုလေနောက်မှဆက်ပြောကြတာပေါ့라는 말이 나와 있어요. ဒါဆိုလေနောက်မှဆက်ပြောကြတာပေါ့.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자라는 말이 들어와 있네.
자, 그러면 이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혼자 하는 거예요? 아니면 몇 명 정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혼자는 아니겠죠. 분명히 혼자만은 아니에요. 이거. 2명, 3명, 4명, 5명, 몇 명 정도 모아서 얘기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다솔레는 그럼 나우마 나중에ဆက်ပြောကြတာပေါ့ဆက်계속 뼈래 뼈 말하다 말하다စကားပြော계속 말하다 계속 합시다 말을 계속 합시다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하는 자체를 빼서 그냥 뼈 생략이에요. 가라는 말이 생략이 돼요. 여기서는. 그래서 뼈라는 말만 하고 근데 번역하는 사람은 말까지 번역해줘야 돼요. 계속 말해 봅시다. 말합시다. 말해 봅시다. 나중에 계속 말합시다. 계속 합시다. 이렇게 이런 의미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짜라는 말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어땠나요? 괜찮아요?
사실은 오늘 수업 있는데 강의 듣는 학생들이 오늘 야근이 있어서 강의 못 들은 것 같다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